동의보감촌의 전망대 벤치에서 지나온 구십 년 평생을 돌아보며 생각에 잠겨있는 우리 어머니의 모습입니다.
아니. 어. 아니. 없어, 없어.
구십 년의 세월이 긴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어머니의 생각에는 한순간 일장춘몽이었다고 합니다.
유튜브, 유튜브.
우리 인생이 다 그런 거죠. 살아갈 때는 힘들고 어렵고 고단하고 그렇지만 그 많은 과정을 다 거치고 나면 결국에는 한여름밤의 꿈처럼 허탈한 게 아닐까요?
저는 유튜브. 우리 연예인들아 지금
그래서 전도서를 쓴 솔로몬도 그렇게 노래하지 않았습니까?
응.
아, 헛되도다, 헛되도다, 헛되도다. 이 세상의 모든 부귀와 영화와 권력이 다 헛되도다. 꽃이 아름다워 보이지만 곧 찬바람에 불면 그 꽃은 시들고 그 풀은 메말라 사라지는 게 아니겠는가. 그렇게 노래하면서, 그래서 우리는 잠시 지나가는 그런 시간에 우리의 목숨을 걸지 말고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, 하나님의 영광만을 우리가 가슴에 부여안고 살아야 할 거라고 노래한 바가 있습니다. 음. <clears throat> 비교적 젊은 사람들도 이 동의보감촌을 찾았네요. 우리 아들과 며느리, 딸과 사위에게도 이 동의보감촌을 꼭 찾아오라고 제가 권유를 하고 싶습니다. 어, 지금 보면은 어, 이 동의보감촌은 음, 아주 잘 정비된 어, 그런 어, 곳입니다. 어, 산과 계곡, 계곡들이 예, 다 이렇게 나무 어, 다리, 나무 계단, 또 중간중간에 아름다운 정자로 이렇게 에, 조성이 되어 있어서 어, 아주 편리하게 에, 자연을 즐길 수가 있고, 어, 또 그리고 저기는 수영장도 있습니다. 아이들은 또 마음껏 수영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
우리 손자가 태어나면 꼭 이곳에 데리고 와서 자연과 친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습니다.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.